일단은 여성 전용이어서 너무 좋고요. 저 센터 처음에 그냥 구경 갔다가 너무 깨끗하고 일단 향기가 나요, 센터에서. <laughs> 그리고 너무 밝고 냄새가 안 나고 <laughs> 그리고 일단 선생님들이 너무 친절하세요. 그냥 3개월 끊어서 러닝만 해야지 하고 갔다가 피트니스 체험 3회 하고 나서 바로 한 번 하고 바로 하고 20회 끊고 또 바로 다시 했어요. <laughs> 할 수밖에 없어요. 어려울 줄 알았는데 처음 체험했을 때 한 번 하고 나서 몸이 바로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. 선생님들이 어디 근육이 어떻게 쓰고 뭐 어떻게 해줘야 되고 이런 거를 말씀을 해주시니까 운동할 때 훨씬 좋고, 아무리 내가 봐도 들어도 모르는데 역시 코칭 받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 인생에서 진짜 많은 걸 얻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건강해지고 <laughs> 또 이렇게 바디 프로필 솔직히 되게 못했을 텐데 추천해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